이번 시간에는 대공 편집과 위에 있는 종도리 그리고 종장여 등을 편집하시겠습니다. 우선 물매를 찾기 위해서 오량도리를 이렇게 클로즈업 해주시고 줄자도구를 이용해서 원둘레에서 추정이 뜨게 하고 원 중심을 찾은 다음에 클릭, 그 다음에 Y축으로 안내선 만들고 Z축으로도 안내선을 만들으신 다음에 이 중심축에서 좌측으로 한자거리 100, 그리고 그 한자거리에서 Z축 위로 7치 70거리의 안내점을 만들어 주시고 그 안내점을 거쳐서 오량도리의 중심에 이어지는 이 각도가 바로 7치 물매입니다. 지난 시간에 주심도리에서 오량도리까지 물매는 4치 2푼 물매로 편집을 했죠. 지금 오량도리에서 종도리까지는 바로 7치 물매가 되는 겁니다. 일단은 오량도리를 모두 묶어져 있는 대로 그대로 선택을 하시고, 여기서 줄자도구를 이용해서 대공의 중심 위치까지 450 4치 아니죠. 거기까지 요 교차점을 만들어 놓고 이동 도구를 선택, 여기 중심점에 마우스 포인트를 두고 복사를 해서 다 교차점에 갖다 놓으십니다. 그렇게 하시고 바로 이제 마우스 우측을 눌러서 그룹을 두 번 묶었기 때문에 풀어주고 종도리에 필요 없는 이 보아지하고 동자주 모두를 선택을 하고 한꺼번에 삭제를 해버렸습니다. 자, 이 종도리에는 보가 지나가지 않기 때문에 이 홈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홈을 메꿔 주시겠습니다. 밀고 끌기 도구로 이렇게 붙여 내뿌리면 간단하죠. 자, 지우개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돌려가시면서 이렇게 삭제를 해버리시고 깔끔하게 삭제가 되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뒷부분도 이제는 여기에 보가 지나가지 않기 때문에 똑같이 이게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둥근 상태에서는 여기 편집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트리플 클릭을 하신 다음에 이동 도구를 선택하고 하나를 복사해서 옆으로 겹쳐지지 않게 일단 놓고 마우스 우측, 그 다음에 대칭 인 파랑 방향으로 해야지 되겠죠. Z축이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갖다가 포개버리고 그러면 됐습니다. 이제 지우개 도구로 이 부분들을 필요 없는 선들을, 자, 이런 점도 알뜰히 지우셔서 깔끔하게 편집을 하시도록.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전부 다 삭제를 해주시고 밑에 있는 요 선도 삭제를 하셔야죠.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장여도 역시 필요가 없습니다. 이 부분은 일단 아래로 삭제를 해버리시고 저 중간 부분은 붙여버려야죠. 여기서 이렇게 붙여버리고 지우개 도구를 이용해서 가선에 닿지 않도록 조심하시면서 앞부분만 삭제를 해주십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에 주먹장을 통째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줄자 도구를 이용해서 바깥으로부터 20거리에 안내선을 만들고 여기서 5, 그리고 여기서도 5. 자, 그 다음에 라인 도구를 이용해서 이 부분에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거죠. 여기서 여기를 거쳐서 이쪽으로. 그 다음에 밀고 끌기 도구로 쭉 밀어 올려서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는 더블 클릭을 하시고, 자, 이렇게 보시면 이 면에서 이제 바깥으로 잠깐 나오셔서 이 굴도리를 잠깐 숨겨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더블 클릭을 하시고 여기에 면을 선택, 그 다음에 마우스 우측 면 교차. 위에 굴도리가 있으면 굴도리의 그 면들이 여기에 다시 선이 나오기 때문에 숨긴 겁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해서 장여 편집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편집에 들어가서 굴도리를 도로 나타나게 해야 됩니다. 나타나게 하고 이제 대공을 편집을 하겠습니다. 사각형 도구를 이용해서 지난 시간에 만들어 놓은 종보 위에 대공 위치에 사각형을 만들어 주시고 위로 310 엔터, 그리고 트리플 클릭을 하시고 그룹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 상태에서 바로 이동 도구를 이용해서 X축으로 복사를 하나 해서 800 거리에다가 일단은 복사를 해 놓습니다. 기둥과 기둥 거리는 900이죠. 근데 800은 나중에 설명을 드리죠. 자, 여기서 더블 클릭을 하신 다음에 다시 트리플 클릭을 그 안에서 하십니다. 그리고 마우스 우측 면 교차를 시켜주시게 되면 도리와 그 다음에 장여의 모양이 그대로 여기 복사됐죠. 이제 지우개 도구로 이 안부분을 지우십니다. 이 뒷부분도 이 안부분을 지우셔야 됩니다. 아니면 전체를 지워도 상관없습니다. 만약에 안 지우게 되면 밀고 끌기 도구로 밀어냈을 때, 이렇게 밀어냈을 때 옵셋 한 개까지 이렇게 떨어져 나가지를 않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줄자 도구를 이용해서 바깥으로부터 안벽으로 오픈 거리에, 그리고 여기도 오픈 거리에, 그 다음에 사각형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 밀고 끌기 도구로 오픈을 돌출을 시켜주십니다. 이렇게 시켜주시고 줄자 도구로 역시 반대편도 똑같이 양쪽에서 오픈식의 안내선을 만들고 사각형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고 줄 밀고 끌기 도구를 더블 클릭. 자, 이 상태에서 바로 다시 트리플 클릭을 하시고 면 교차를 한 번 더 시켜주십니다. 바로 면 교차를 시켜주신 것은 오픈 돌출시킨 그 면이 도리에 지나가는 자리가 다시 여기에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offset 한 개까지 그리고 더블 클릭을 해서 삭제를 해주십니다. 자, 여기 이제 선이 이렇게 나타난 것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지우개 도구를 선택하고 컨트롤 키를 꾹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지우개가 지나가고 지우개를 놓는 순간에 그 선이 없어지고 곡선이 부드럽게 바뀝니다. 자, 여기도 반드시 없애줘야 되니까 클로즈업해서 그 바짝 붙어있는 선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선이 아주 면이 부드러운 면이 됐죠. 바깥에 클릭을 하시고, 자, 이제 이 도리 장여를 도리를 숨겨주시고 장여를 더블 클릭, 트리플 클릭, 마우스 우측 그리고 면 교차를 해주시면 대공의 위치 표시가 나오죠. 그래서 줄자 도구를 이용해서 이 부분에서 오픈식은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또 오픈 안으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사각형 도구를 이용해서 바로 여기다가 이렇게 선을 만들어 주시고 바깥에 선은 필요 없는 선이니까 없앱니다. 밀고 끌기 도구로 안으로 오픈을 밀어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뒤로 이렇게 보고 이 선도 없애시고 선도 없애고 이렇게 뒤집어 놓고 일단은 줄자 도구로 여기서 안으로 오픈식 표시를 하고 사각형 도구를 이용해서 이 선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선택키로 이 부분을 선택을 하고 delete를 삭제해 주십니다. 밀고 끌기 도구로 더블 클릭해서 안으로 밀어 주시고 윗부분을 선택, 마우스 우측 면교차 모델 사용을 해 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삭제를 시켜 나갑니다. 또 그 다음에 요 적은 선 하나 더, 자, 이렇게 돌려볼까요? 그 다음에 또 삭제. 옆으로 돌려보면 옆면이 보이죠. 자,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대공에 맞는 장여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편집이 들어가서 숨겨져 있는 도리도 꺼내 놓습니다. 이쪽 뒤편에 있는 굴도리는 전부 이중으로 복사를 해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하나만 더 편집을 해도 될 것 같으네요. 시간이. 더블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트리플 클릭을 하셔서 이동 도구를 이용해서 복사를 해서 옆으로 빼놓으시고 마우스 우측 대칭 파랑 방향 그리고 옆선을 잡고 정확하게 딱 맞는 포지션에다가 겹쳐주시고 지우개 도구를 이용해서 이 선들을 이럴 때 요 점, 요 조그만한 점도 남겨놓지 말고 깨끗하게 삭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돌려보시면 밑에 선이 있죠. 요거. 그 다음에 반대편에도 지울 것들이 있을 겁니다. 요거 지워주시고 밑에 요거 지워주시고 그 다음에 뒤편에 요거 이렇게 돌리시고 그 다음에 요 점도 지우시고 요 점도 지워주시고 이렇게 됐습니다. 바깥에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굴돌이끼리 이렇게 맞았습니다. 다음 이 두 개는 요 하나는 삭제를 해버리고 요거는 다시 편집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 대공과 나머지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